안녕하세요. 쿠킹스타 대표 박혜경입니다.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 가성비 짱인 소갈비찜입니다. 네, 여러분, 갈비는요 물을 너무 많이 잡으실 필요도 없습니다. 이게 지나치게 물이 빠져버려도 안 돼요. 큰일 나요. 그러니까 이 정도 잡으시고, 소주를 지난번에 깜빡 잊었어요. 소주를 한 컵. 그래서 이렇게 하셔갖고 한 지금 3시간 됐고요. 뼈 있는 갈비 1kg 조금 넘고, 저는 오늘 이 고기를 준비했어요. 최고 맛있는 사태, 기름 다 제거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 1kg 200 정도 준비했어요. 이제 한 3시간 정도 됐는데, 여러분, 제가 예전에, 저는 대충을 못해요, 요리를. 예전에 30kg, 40kg 회사에서 할 때도요, 반드시 물에 담궈서 핏물 빼고 펄펄 끓는 물에 집어넣어서 데쳐서 헹궈서 그렇게 했거든요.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저도 나중에서 요새서 터득한 겁니다. 이렇게 3시간 이상 핏물 빼주시고, 이 뼈가루 때문에 5번 이상 헹궈 주셔서 깔끔하게 물 쭉 받쳐 넣으셨다 하시면은요, 거품 거의 안 나와요. 너무 힘들게 하지 마시고 제가 안내하는 대로 한번 해보세요. 잡냄새 전혀 안 나고 맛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가성비가 짱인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고기보다 더 맛있는 야채를 좀 많이 넣을 거예요. 오늘은 조금 다른 버전으로 할 건데요. 좀 두툼하게 썰었어요. 무 큰 거에 지금 한 3분의 2 정도 쓸 건데요. 오늘은 무를 이렇게 할 거예요. 무가 정말 맛있거든요. 이렇게 좀 굵직굵직하게. 고구마 준비했어요. 그래서 밤을 일부러 안 샀어요. 밤은 비싸니까. 그리고 사실 솔직히 말하면 별로 맛없어요. <laughs> 왜냐면 그게 이상하게 그것만 안 먹고 돌아다니더라고요. 맛이 그렇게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밤을 오늘은 뺐습니다. 이것도 무처럼 돌려깎기 해서 준비할 거고요. 이거는 고구마 갈비는 엄청 잘 됩니다, 여러분. 감자보다 더 심해요. 깎아서 얼른 물에 담가 놓으셔야 돼요. 당근 지난번에 가르쳐 드렸죠? 당근은 이렇게. 오늘 고기가 너무 좋아 가지고요, 풍성해요. 대추는 칼라도 이쁘게 하고 향도 좋고 가격도 많이 안 비싸요. 그래서 한 3분의 2 대접 정도 국내산으로 제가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버섯도 지난번에 1.5kg 갈비만 했죠. 그때는 버섯 이 정도 굵은 거 6개 했어요. 근데 오늘은 8개 했어요. 자, 소갈비찜 못 보신 분을 위해서 제가 표고버섯 모양 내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조금 은근히 많이 깊이 파야지 이쁘게 나와요.
작은 거는 이렇게 2개만 하셔도 되는데 이 정도 큰 거는 한 3번 정도 이렇게 은근히 칼집을 넣으셔야 여기 이쁘게 나옵니다. 그러지 않으면 졸이면 무늬가 없어져 버려요. 여러분 이렇게 준비했어요. 무, 당근, 표고, 그 다음에 고구마. 고구마는 이따까지 이렇게 물에 담궈 놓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대추 이렇게 해놨고요. 이제 소스 만들어 볼 거예요. 사과 2개 쓸게요. 여러분 저는 예전에 반찬 회사를 하는데도 배가 아니면은 죽는 줄 알고 꼭 배를 넣었어요. 그런데 요새 사과가 많아서 사과 넣기 시작했거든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있는 거 쓰세요. 사과 2개 중간 거 준비했고요. 콜라 350ml예요. 한 캔. 저희 회사에서 우리 실장님들이 콜라 엄청 좋아했거든요. 연육에 굉장히 좋습니다. 생강도 제가 얼려놔서 이래요. 생강도 조금 큰 한 톨 정도 넣어주시고요. 이게 오늘 양이 많아서 한 2번 갈아야 될 것 같네요. 갈고 이것도 여러분 곱게 가세요. LA 갈비처럼. 사과, 생강, 콜라 넣고 갈았고요. 그 다음에 양파 중간 거 2개 갈을게요. 이거 4개 해놨거든요. 2개는 이따가 갈비 끓일 때 통째로 넣을 거예요. 지난번처럼 2개 넣어주시고 마늘 3분의 2 대접 넣을게요. 여러분 마늘하고 양파 어차피 물을 넣어야 되거든요. 2kg 넣을 겁니다. 그래서 물을 넣어야 쉽게 잘 갈리니까, 어차피 물 넣을 거니까 간장이랑 막 여기다 넣으면 지저분해지잖아요. 그러니까 물로. 자, 여러분 양파 물 넣고 곱게 갈아야 되니까 갈았어요. 이제 갈비 넣고 양념할 거예요. 자, 여러분 물 아까우니까, 이거 찌꺼기 아까우니까 지금 이제 물 1000 넣었어요. 1000 넣었고요. 갈비 넣어주세요. 갈비 얼마나 깨끗이 씻었는지요. 1000 더 넣었습니다. 여기다 이제 여러분 간장 300 넣을게요. 맛술도 300 넣고요. 원래 사실 갈비에는 정종 좀 써줘야 돼요. 정종 이거 100g이거든요. 매실청 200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요. 한식 어려워요. 그쵸? 여러분 조청 아낌없이, 제가 조금 지나서 조청 대한민국에서 최고 쉽게 <laughs> 가르쳐 드릴게요. <laughs> 여러분이 열심히 재밌게 만드셔야 되니까 3개, 3테이블 아낌없이 넣어주세요. 여기 설탕 전혀 안 넣었어요. 저번 갈비도 맛있더라고요. LA는 조금 썼고요. 갈비찜에는 안 썼어요. 그 대신 맛술 매실청, 조청 이렇게만 간했거든요. 굉장히 자연스러운 단맛. 그리고 양파에서 단맛 나오죠. 대파에서 단맛 나오죠. 정말 맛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한번 먹어보는 거예요. 지금 엄청 싱거워요. 그래서 뭔지 알아맞혀 보세요. 제가 좋아하는 까나리. 지금 이 국물은 굉장히 삼삼해야 돼요. 그러니까 3개 쓸게요. 또 한번 먹어봐요. 맛있어요. 그래도 굉장히 싱거워요. 그 다음에 이제 참기름 아예 여기다 쳐요. 한 4개 칠게요. 참기름 많이 넣어야 됩니다. 네, 이렇게 쳐주시고요. 이제 다 됐어요. 여기다 통후추만 넣어주시면 끝이에요. 통후추 아낌없이 그냥 넣어주세요. 반티 더 넣을게요. 그 다음에 양파 2개 썰어 놓은 거하고 붉은 고추 이 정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파 2대 넣고 1시간 정도 끓여야 됩니다. 네, 여러분 지금 한 30분 됐어요. 그래서 이제 고기에서 맛있는 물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갈비찜 오래 걸리잖아요. 지금 따로 국물을 빼서 무부터 졸이기 시작합니다. 양쪽에서 막 하려고요. 자, 여러분 천하 쉽게 그냥 이렇게 이런 소쿠리에다가 플라스틱 말고요. 이런 스텐 소쿠리에다가 그냥 쏟으세요. 갈비는 먼저 꺼내 놨어요. 세상에 무지하게 오래 걸려요. 이렇게 두껍게 하니까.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소갈비찜 할 때 이걸 얇게 한 거예요. 이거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다 이제 조금 더 졸여지면 표고하고 대추 그렇게 넣을 거예요. 여러분, 자, 이제 내년부터는요 압력솥에 답시다. 징그럽네요. 어찌나 오래 걸리는지. 이 무 하는데요 1시간 이상 했고요. 1시간이 뭐야 진짜. 1시간 반 했나 봐요. 그 다음에 고구마, 당근 거의 다 됐을 때 표고버섯 넣어주고요. 이렇게 졸았네요. 대추 넣어줬습니다. 사실 우리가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요. 뭐가 맛있냐면요, 이거 제가 설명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아까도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말았는데요. 제가 오늘 갈비를 사러 갔더니 한우는 25,000원 밖에 안 해요. 이 사태가. 근데 이거 호주산이거든요. 38,000원 줬어요. 근데 무지하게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사장님이. 그래서 왜 맛있냐 그랬더니 못 알아듣는 얘기를 해주셔갖고 여러분들께 설명이 안 돼요. 그러니까 그 뭐라 그럴까, 우리나라 거는 뭐 좀 늙었다고 표현할까, 사태가 부위가 엄청 큰데 호주 거는요, 딱 요만한 토막 2개였거든요. 딱 요만한 거 2개를 제가 다 사왔어요. 봉지 봉지에 딱 돼 있었고 냉동이 아니었고 냉장이었어요. 이거를 드신 분들은 이것만 찾는데요. 그래서 1.2kg 정도에 38,000 몇백 원을 줬고요. 그 다음에 이 뼈 있는 갈비도 호주 거 샀어요. 근데 그거는 1kg에 26,000 얼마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정말 맛있어요. 입에서 살살 녹는 거예요. 그래서 고기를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우리 남편 먹이는 거를 또 구독자님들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안 먹을라 그래요. 교만해가지고. <laughs> 준다 그래도 싫대요. 제가 먼저 먹고 남편 좀 먹일게요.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연하지? 희한하다 야. 사태 기름 다 제거해 주더라고요. 먹어보세요. 짜지도 않고 기가 막히게 됐네. 색깔은 짜게 보이는데 하나 안 짜요.
아, 고기가 굉장히 연해요.
기가 막혀. 고구마 환상이야. 애연이 줄까?
우리 예쁜이가 옆에 맛보러 왔어요. 자, 고구마 먹어볼까? 어, 벌써.
맛있어? 맨날 맛없다는 애거든요. 세팅해 볼게요. 아우, 맛있습니다. 맛있는 갈비찜 완성됐습니다. 하루 종일 한 것 같아요. 여러분 잘 생각해서 하세요. <laughs> 나 원망할 것 같아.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내년에는 제가 압력밥솥으로 이거 시간 한 3분의 1도 안 걸리게 해 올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